아,
<laughs>
아, 진짜 아닌타. 모두가 날 보고 웃잖아.
터진다, 터진다, 거기.
<laughs>
<laughs> 뭐야?
아니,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역시 은혜 갚은 인탁.
뭔가 까치된 기분인 것 같기도. 제비인가? 아까 저번에부터 <laughs> 까치. 씨발 동심이 이상해. 머릿속.
까마귀라 해 그냥.
<laughs> 아예 아닌 것 같은 걸 말하자 그럼.
까마귀 좀 아니죠.
<laughs> 외가리 이런 거 말해봐.
은혜 갚은. <laughs>
와, 너 존나 튼튼하다.
그럼요. 그 스포를 누가 줬는데?
<laughs> 존나 튼튼하다.
뭐야? 멘탈이 튼튼하단 거죠?
이거 대시 쓸 때 무적 아니야?
무적 아니지?
아니야? 나 몰랐네.
아니야?
그러니까 죽었구나.
그래서 죽었구나.
아, 씨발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아, 살아서 죽였어, 죽였어.
살렸어, 살렸어.
미안한데 철익이한테 고맙다고 해줘.
떼기떼기 짜리씨.
와, 어깨폭.
호크아이 필요한 사람. 호크아이.
코카인?
<laughs>
아, 호크아이. <laughs>
<laughs>
먹으면 눈이 동그래진다니까?
원래 눈 동글.
너 눈 세모 아니었어?
<laughs> 나 존나 세모야.
<laughs> 너 그거 동그라미로 된다니까?
씨 도끼 눈. 맨날 먹어야겠는데? 계속.
<laughs> 맨날 먹어야 된다.
좀 동그란 눈 약간 되고 싶었는데.
반대쪽 통.
반대쪽 통 깨줘야 돼.
반대 똑통. 반대 똑통.
<laughs> 아, 뭐야, 씨발, 나 이제 넘어왔는데.
잘 보고 와서 하지.
나 딜 얼마나 넣었는지 궁금해서 C 누르면서 왔어.
너 씨발 T야? 아니, 너 T발 C야?
<laughs> 그냥 여기 하고 싶었던 거구만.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 닥터 39번 넘어졌어.
<laughs> 어떻게 저렇게 많이 죽는 거야?
살리지 말던가.
안 살려야겠어 이제.
아니, 나보다 장심영이 앞에 있는데
아니 그 뒤에서 저격하느라 보고 있잖아?
어,
그 뒤에 몹이 오든 말든 그냥 앞에만 존나 보면서 딜하고 있어.
뒤에 오는 걸 모르잖아.
모르잖아.
아니 돌아봐야 될 거 아니야. 그 바닥도 안 봐. 바닥에 뭐 전기가 깔려있든 말든 대시로 존나 들어가가지고 씨 그냥 죽어.
바닥이 안 보이잖아.
아,
바닥은 씨발 보이잖아 내리면.
그럼 앞이 안 보이잖아.
뭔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건데, 별고리?
별고리 B 눌러서 자동으로 해두고 우클릭만 누르면 돼. 이거 딱 펴졌을 때.
아, 어? 음.
<laughs> 뭐야.
<laughs> 아니, 모르겠다.
<laughs> 부식부터 잡아! 부식 잡아! 부식 잡아! 부식 잡아! 부식! 부식 개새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더워 씨발. 에어컨이 틀어져 있는 거야 마는 거야 이거.
아, 빨리 죽여줘, 이거!
불사야
잡았어, 잡았어.
죽여줘!
불사야 불사야. 불사라고 아줌마.
아, 불사구나.
불사라고. 불사라고 이씨.
가고 있었다고. 아,
어머.
어, 씨발!
한 명. 아, 두 명.
속백.
아, 저 절로 갈래.
나 저기 저격 잡으러 간다.
어.
<laughs>
나 무기 한 대에 200다리야, 200다리.
아, 탄약이 없어.
머리 맞춰도. 아, 나는 왜 이렇게 많이 죽는 거지, 진짜?
아,
나 이해할 수가 없어.
야!
그러게.
씨발, 파운드리였잖아.
준비됐으니까 준비할게. 뭐야 이건?
야, 양쪽에.
<laughs> 내 도플갱어야.
내가 진짜.
아니, 이럴 수 있어. 와.
동생 무슨 빌드야?
뭐야?
비밀이야.
<laughs> 아,
<laughs>
체력 비례야?
어. 그래서 무기 데미지. 저거 안 먹어? 이거 아무도?
어, 그거 뭐해서 싫어.
네, 무거워져서.
좀 무겁구나.
야, 이게 떴다.
예.
<laughs>
아, 씨발, 뭔데, 이거?
그니까, 개싸가지 없네, 저거.
존나 싸가지 없다. 형님, 이놈입니다! 형님, 이놈을 죽여주세요!
파인들이 존나 때려요. 야, 파인들이 존나 때려.
<laughs> 형님, 이놈이.
이 새끼.
<laughs>
오, 수류탄 봐. 오!
오, 불꽃놀이를 하는 줄은 몰랐네, 오늘. 이거 맨날 노래방에서 부르는 거다.
무슨 노래방? 뭐같이?
아니, 디코.
아, 자꾸 실제 노래방에서 불렀다는 줄 알고 드립치려고 옴레방이랬는데 진짜 온라인이었는 거.
<laughs> 아, 실제에서 맞아. 근데 <laughs> 네가 드립 치는 거 알고 그냥 받은 거임.
와, 진짜 존나 나빴다.
왜?
어?
안 받아준 거잖아.
되게 센스 있던 거 아니었어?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말한 건데. 빰빰 빰빰.
아, 쭈꾸미 좋다.
조금 좋다니까?
나쁘지 않네.
응, 조금이 좋아.
푸.
아, 그게 쭈꾸미 쏘는 소리였어?
어. 푸.
묶어주세요.
어디요?
아유, 아무나.
혼인을요? 묶어서 전납해버려.
진짜 취향 이상한 사람들의 모임이 완성됐다.
<laughs>
이 피가 깎이네, 안 빨리면.
아, 좋은데?
아니야, 철이기가 때리고 있어.
아, 그래?
아.
철이기 잘하네?
그러니까 딜 개센데?
딜, 요마, 너무 잘한. 나 여기 버그인가?
아, 나 나뉘었다 씨발.
잠시만. 입에 버그 걸린 것 같은데 말을 제대로 못하는데.
<laughs> 진짜 AI였노.
아, 내 수류탄 아오마이가 다 맞고 있어.
<laughs>
<laughs> 거짓말 하지 마.
아, 진짜 막혀 이거.
뭔 소리야, 내가 그걸 어떻게 막아.
아, 진짜 이거 끝나고 가만히 있어보자.
끄닥.
짜까닥. <laughs>
오늘 존나 많다.
보자, 봐봐, 봐봐.
가만히 있어볼게.
잠시 일로 와봐.
해봐 해봐.
통과되잖아.
안 막히잖아. 왜 내 탓해?
너 왜 음해해? 같은
가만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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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팀원을.
있는 아오바이 왜 괴롭혀?
아니, 진짜 던졌는데 내 눈앞에 뚝 떨어졌다 그냥 머리 맞고.
아니 왜 괴롭히냐고.
야, 생긴 걸로 그러면 안 돼.
야, 나 생긴 걸 봐. 괴롭히면 어떡해.
이거 그대로 해도 돼.
아, 그대로 해도 돼?
응.
<laughs> 확실해?
뭐 있어?
아니, 내가 한 두세 개가 꼬였어. 두세 개 초반에.
이번에도 안 나오면 어떡해. 누구라도 딜이 나와야 될 거야. 누가 한 명은.
아, <laughs>
오케이, 고.
아니 뭘 자꾸 든든한 사람이 없는데 뭘 자꾸 그래.
존나 웃긴다. 아, 나 큐빌드 갈게. 초반에만.
아니, 아니, 근데 하던 대로 해.
아,
아니 뭐 자신 있어? 이번엔 뜰 거라는 확신이 있는
잘 떠?
응.
거야?
어,
와, 나는 각성이 존나 잘 떴어. 이거 인탁님이 초반에 해주고 후반에 내가 해주면 되겠네.
그럼 심영이 뭐야?
그러게.
심영이는 다 하는 거지. 초반, 중반, 후반.
<laughs>
아무것도 아니네.
가만히 있어 그냥.
<laughs> 같이 게임하는 사람한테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 어떡합니까?
어허, 까불지 마.
피 몇임?
나 19.
<laughs> 나 49.
개못생겼네.
진짜 그쪽은요. 진짜 완전 못생긴 강호동 같은. 비상 미션하는 강호동 같은.
<laughs> 내가 강호동이면 너 이수근이야.
아니죠? 강호동이죠, 완전.
존나 심술맞게 생겼어. 입 튀어나온 것 봐.
뭔 소리야?
그쪽은요. 사돈 낱말이죠? 근데 사돈은 아니죠? 왼수 낱말이죠?
왜 이렇게 까불지 오늘? 저 패고 싶게.
<laughs>
전환합니다. 그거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이거 먹을 사람.
나.
우리 다 나왔어.
나 뭐, 뭐였더라?
뭔데?
어?
아우, 이 띨띨이.
아유 씨.
<laughs> 아, 이거.
아유 그냥.
원소 18. 이거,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괄약근 힘 꽉 줬네.
일로와 씨발아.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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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야, 뭐야. 뭐야, 나 누웠어.
아, 철이가 살린다.
발차기. 구하러 가. 발차기 발차기 새끼.
구하러 가. <laughs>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새끼. 발차기. 어디야 어디야 여기야.
아, 빈수레가 요란해.
발차기. 발차기 새끼야. 슥 슥 슥 슥.
약간 지하철 1호선에 나올 것 같은 사람.
아.
<laughs>
단수살인마처럼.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laughs> 일로 와 이씨.
안 때렸어.
아, 개웃기네.
캐리.
<laughs>
<laughs>